만약 점프맵 랭킹 6위 비럭키님 그리고 호원님을 비롯해 한국 100위권 내에 있는 여러 오비스트들을 초대하면 사다리 기술을 전부 모아놓은 15단계 코스를 깰 수 있을까? 먼저 구독자 100명과 제가 먼저 도전을 해보고 다음 오비스트들은 깰 수 있는지 실험해보겠습니다. 자, 트러스 15단계 출발해보겠습니다. Go! 가자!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야, 트러스 플릭으로 올라가는 사람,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1등으로 치고 나가는 선비은남. 자, 여기 신중하게 하! 가자! 초고속으로 가는 거야! 좀 기다려줄까요? 여러분 위에 파란 글씨 좀 읽어주세요. 거기서 왜 떨어지는 거야? 바보 멍청이, 자격도 없는 녀석들. 네, 1등이네요. 이제 좀 어렵습니다. 아, 많이 떨어집니다. <laughs> 네, 충분히 예상 가능했던 일입니다. 아, 이것도 못해? 야, 잠깐만. 아, 하야, 하이. 아, 이거 너무 쉽죠? 이거 못하면 안 되죠? 자, 4단계 slanted truss라는 기술입니다. 여기는 걸쳐서 하 이렇게 <laughs> 들어가면 돼요. 자, 5단계 원형 트러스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하다다다다 비스듬하게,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딱 긁어 긁어 여기서 하 걸쳐버려. 비스듬하게 가. 자, 여기는 끝에 걸쳐 점프하는 거예요. 롱 트러스라고 하면 될까요? 모르겠네요. 그냥 가! <laughs> 야, 이거 되는 거 맞아? 이거 롱 점프로 해야 되는 건가? 가는 사람 있나요? 지금 없어 보입니다. 자, 아무도 없죠? <laughs> 아무도 없. 자, 여기 이거 되는 거 맞아? 제작자님을 좀 불러와 보겠습니다. 펩시콜라님 해봐요. 성공하지 못하면 코카콜라로 바꿔버리겠다. 그렇죠. 달라붙어야죠. 자, 똥파리 마냥 그렇게 달라붙으세요. 이 친구는 날개도 있는데도 이렇게 잘 가지 못하고 있네요. 썩은 날개를 이용해서 활강하시길 바랍니다. 꼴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깰 수 있냐 없냐만 보는 거니까. 자, 이제 7단계로 오는 가장 빠른 친구들. 이 친구 뭐야? 몸놀림이 아주 고수 똥파리입니다. 제가 아는 똥파리 중에 가장 날렵한 똥파리입니다. 자, 오도방정을 떨면서 굉장히 잘하고 안녕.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생존자는 3명, 이 친구까지 3명 살았네요. 지금 선두권에 2명, 피콜로랑 청청 스타일의 아가씨, 좀도둑인가요? 좀도둑? 뒤에 뭐 돈가방 들고 있는 친구. 이렇게 지금 3분이 살아있습니다. 자, 여기도 좀 어렵죠? 여기도 좀 어렵습니다. Truss to truss라는 기술인데, 걸친 상태에서 반대편으로 건너뛰는 기술. 굉장히 점프맵에서 많이 사용. 피콜로 뭐하고 있죠? 벽 핥고 있나요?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나요? 아, 해! 건너! 사귀나요? 둘이? 교감하나요? 이젠 사람과 피콜로가 교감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안 되는 거잖아. 맵 제작자야. 여기 돼? 되네. 맵 제작자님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가세요. 뭐 하세요? 모두가 지금 너만 보고 있다 지금. 안 되겠습니다. 이 뒷사람에게 빨리 가라는 신호를 너가 줘야 될 것 같아. 너에게 임무를 주겠다. 자, 들어라! 아니 그렇다고 왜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 널 죽이려는 게 아니라 칼을 주려고 했던 거예요.
어머, <laughs> 간을 들으라고! 간을 들으라고! 빨리 가라고! 뭐 하세요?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씨, 이거 뭐 하는 거야? 안 가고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되면 방금 했었죠?
아, 네네. 조금 더러워요, 이게.
어, 맞아. 더러워.
더럽다고?
심각해.
<laughs> 어떤 부분이 심각한데?
네, 심각해요.
사다리가 3스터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한 칸 투명 블록이 만들어졌고 거리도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고 9단계 첫 점프 특히.
아, 이거 만든 사람들이 이게 이럴 사람들이
아,
네.
아닌데.
그러니까 문제 9단계는 그냥 스킵을 합시다.
아니야, 이럴 사람이야.
그러면.
오케이.
맞습니다.
자, 이제 트러스 9단계를 삭제했으니까 14단계죠. 한국의 랭커님들, 비럭키님이랑 호원님. 자, 준비. 자, 랭커님들. 아, 용암 이거 주인공 되고 싶어가지고 왜 출발 안 해?
<laughs>
왜 살자를 선택하는 거야, 저기.
<laughs>
자, 1단계는 뭐 쉬어가는 타임.
너무, 그니까 너무 어려워.
1단계 너무 어려워.
<laughs> 1단계 너무 어려워 진짜.
아니 근데 1단계가 한 18tier급이고 2단계가 17tier급이고 8단계가 한 3tier.
<laughs> 아, 근데 이 여자 캐릭터들 랭커였구나. 난 그냥 일반 여자.
왜? <laughs> 아, 저는 네.
아, 너 호원이 너 이거야?
<laughs> 일부러 이렇게 건데?
<laughs> 너 뭐야? 너 정체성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프레임.
잠깐 누구 떨어졌는데? 저 누구예요? 아니, <laughs> 이렇게
아니, 저게 로블록스 렉 걸려가지고.
아니야.
지금 6위부터 50 몇 위까지 다 있는 거죠, 지금 여기.
6위부터 90
아, 90. 자, 7단계 목전까지 왔어요. 오, 야.
밑에서 뛰는 건 bottom flick이고 위에서 하는 건 이름이 없어요.
오.
그냥.
문제 9단계 넘어가고 스킵하고 10단계. 어! 죽었다! 호원 죽었다. 그치?
네? 아닌데요?
아, 아니야? 아, 너 뒤에 있구나. 아, 저 여자분 누구야?
쟤도 역해요.
자, 1등 죽었다. 아니, <laughs> 호원이 이렇게 오래 살아남을 줄 몰랐는데?
제가 트러스 자신 있다고 했잖아요.
오, 진짜 자신 있나 보네. 아, 니와님이랑 지금 호원님 살아있어요. 근데 니와님도 잘하네. 이야.
그 11단계.
자, 11단계. 여기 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진짜 랭커들만 데리고 하니까 지금 최고 기록까지 왔습니다.
아니 여기는 그냥 쉬운 코스라 가지고 10단계에 비하면.
오케이. 자, 12단계. 이게 클릭으로 올라가는 거죠?
아, 여기서 그냥 점프만 해도 이렇게 올라갈 수, shift lock 킨 상태로 튼 다음에 W 점프.
아, 아니 이렇게 두 사람이 남을 줄 몰랐네.
이러면 더 높게 올라가요.
가장 의외의 두 사람이 남았어. 사다리 고수, 사다리짱, 사다리왕, 사다리 왕자, 사다리 패왕.
2005. 14단계에서 한 명 떨어질 것 같아요.
벌써 약간 떨린다고 해야 되나? 나 14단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기 오케이. 자, 니와님 13단계 도착했고요. 자, 호원님도 13단계 도착했습니다.
왕?
야, 이걸 어떻게.
잠깐만. 오, 되긴 한다.
근데 간격이 진짜 너무.
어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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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심해.
좀 내려가서 뛰어, 호방.
오, 볼은 내가 잘 딸려.
와, 잘 만들었다.
이게 잘 만든 거야?
이거는 솔직히 잘 만든 것 같아.
이거는 잘 만들었네. 야, 이거 무슨 클라이밍 하는 것 같네.
것 같은 느낌.
떨어지면 즉사하는 클라이밍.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레카점, 레카점.
뭐? 어? 레커점.
되네.
아, 저거 레커점 해야 돼? 아니, 렉 점프 자신 없는데 솔직히.
그래?
자, 호원님 여기서 막히나요? <laughs> 야.
이거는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 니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니와 배웠었는데 저기서 달라붙었어 똥파리.
W 창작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
여기서 기술을 배우고 있는 랭커님.
아니, 레카점은 잘 안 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야, 자, 여기가 또 문제 14단계.
아. 아야야야, 거기서 안 돼. 더 올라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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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과연
쯤?
아씨.
아.
오, 나이스. 안착.
여기서 랭커들이 깨면,
이건 못 참지.
랭커들 여기 소환해서 14, 15단계 못 깨면은 치킨 쿠폰 없는 거고, 두 단계 깨면은 치킨 쿠폰 있는 거고.
어어어어.
이거 이기면 치킨이야.
맞아.
이게 안 없어. 자, 저 비럭키님 1등으로.
어. 첫 번째 점프 넘겼어?
자, <laughs> 한 명 죽었고요, 두 명 죽었고요, 세 명 죽었고요, 네 명 죽었고요, 다섯 명. 트러스 고수님 어디 갔어?
아이, 저 저런 거 못해요. 저 트러스 고수 아니에요, 이제. <laughs>
<laughs> 아, 용암님 이 사람 이거 잘하면서 아, 이거 쉽다고?
15단계는 쉬워. 네, 14보단 쉬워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조금씩 늘어나네요.
이게 마지막에 한 7칸인가 그럴 거예요.
7칸? 할만한데?
할만하다고? 지금 생존자 4명. 야, 용암님은 진짜 랭커 아닌데도 랭커들을 다 잡아먹을 만큼 잘한다는 그.
아니, 저 사람은 못 깨는 게 아니라 안 깨는 거야.
<laughs> 와, 씨, 깼다!
용암님이 저보다 잘해요.
아, 용암 이 사람 씨, 징징거리면서 깨버렸네.
와.
<laughs> 아, 이거 시간 제한을 더 버릴걸. 야, 역시, 야, 비럭키님까지 깼고. 자, 한 번에 깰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두 번에 걸쳐서, 두 번 만에 깬 것도 대단하다 진짜. 이렇게 세 명이 깼네요. 이게 세 명 중에 한 명 줘야겠지 아무래도.
내 거!
자, 칼을 줄 테니까 <laughs> 세 명.
야!
용암님이 너무 불쌍해지는데? 칼전이면 여기서 대기 타야지.
서로 죽이세요.
저기
아, 어떡해!
자, 한 번.
야!
아니, 잠깐만. 아니, 씨, 뭐야? 반칙하면 안 되죠.
아.
카운트였어 이거. 제한 시간이 아니었어?
야, 제한시간 10초를 두면 어떻게 싸워?
<laughs>
야, 이 쪼매난 발판에서 10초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게. 생각해보면 그럴 것 같아.
자, 마지막 랭커들이 서로 찢어 죽여라.
그런가?
야!
<laughs> 왜 네가 소리 질러?
천천히 난입하는 거지.
오, 야.
<laughs>
잠깐만.
야, 그렇게 뭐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야, 야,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오! <laughs>
아!
용암님께 드려야겠네요. 자, 이제 일반인들 다 참가해도 돼.
저도 일반인 하겠습니다.
그냥 다 참가해도 돼.
오!
진짜요? 벌써 저를 죽이겠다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칼바람이야, 칼바람.
가자!
칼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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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바람!
<laughs>
아, 떨어졌어! <laughs>
자, <laughs> 호원 살았어.
오, 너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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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너, 야, 너 기다려!
5명 남았어.
너 와라. 야!
오! <laughs> 아니, 호원 진짜 살아남은.
제발, 제발.
자, 피콜로와 여자 소녀의 전투다.
3.
91년 아!
아!